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에스티팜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에스티팜에 대한 분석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저는 올해 하반기에는 바이오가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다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역시나 에스티팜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최근에 좀 매수를 진행했던 것이고 칠월 십칠일에 에스티팜을 이제 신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바이오 씨디엠오 핵심 기업이라 말씀드리면서 에스티팜에 매수를 들어갔고요. 뭐 그 전부터 꾸준하게, 네, 꾸준하게 분석은 해드리고 있죠. 네, 칠월 십칠일이면 정확하게 이날, 네, 오늘 한 오 점 육 퍼센트가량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정확하게 그 전날인 이날 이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지지라인을 확인하면서 매수 들어간 곳이고 현재는 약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어요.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저 역시나 최근에 에스티팜에 들어갔고요. 어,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나 한 육 점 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럼 제가 왜 에스티팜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바로 최근에 매수를 들어갔는지 대해서 핵심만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기본적 분석, 네, 기본적인 내용들은 저 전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 한 달 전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약간 칠만 구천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 바, 중국 바이오 제제 숨겨진 최대 수혜주, 세계 삼 위에서 세계 일 위로 퀀텀 점프, 바이오제약 씨디엠오 대장주, 에스티팜 수년간 실적 폭발합니다. 이렇게 분석해드렸었고, 그 당시에 주가는 칠만 구천 원대, 현재 주가는 구만 사천 원으로 약간 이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한 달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뭐 꾸준하게 분석해드렸어요. 팔만 원대에서 한 번 더 분석해드렸죠. 미국의 중국 때리기, 아무도 모르는 최대 수혜주. 저는 미국의 중국 때리기에서 아직까지도 관심을 못, 받지 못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으로 에스티팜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글로벌 일 위의 압도적인 경쟁력, 이렇게 분석해드렸고, 역시나, 어, 이 이후에 대비해서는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 전에도 한 번 더 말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지난 한, 한 달 동안 오늘 영상까지 포함하면 총 네 번의 영상을 찍어드리는 것이고, 에스티팜의 기본적인 분석, 그러니까 기업 내용과 펀더멘털에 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들만 하나씩 다 보더라도 에스티팜의 이해는 전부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에스티팜의 주요 모멘텀과 그리고 이 바이오 장세가 됐을 때 에스티팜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하나둘씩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한국장 대장주가 탄생했네요. 전 세계 일 위 바이오제약 글로벌 대장주. 저는 이 주 전에 한국장의 대장주, 어, 후보로 에스티팜을 미리부터 말씀드렸고요. 역시나 이 주 전 대비해서 주가는 약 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제가 왜 에스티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어, 그리고 지금부터 바이오 장세가 도, 어, 들어온다면 저는 알테오젠에 굉장히 큰 비중을 투자하고 있죠. 그 외에도 메지온과 에스티팜에 좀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것인데, 이제 에스티팜에 대한 분석을 이제 꾸준하게 좀 해드리자 보자면, 일단 에스티팜은 실적에 대한 성장은 물론이죠. 네, 실적에 대한 성장은 물론이거니와 이미 수주잔고로서 어, 향후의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에 대한 힌트를 전부 다 주고 있어요. 실, 어, 수주잔고 역대 최대치를 계속적으로 갈아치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뿐만이 아니라 모멘텀적인 부분에서도 꾸준하게 어, 이런 호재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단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에이즈, 네, 에이즈에 대한 이상 topline이 발표될 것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수치들, 그러니까 지표, 그 전까지 지표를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표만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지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임상에 대한 통과 이런 것들은 아직 임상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어, 이쪽에 대한 리스크는 별로 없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별로 없는 과정에서 지표가 좋게 나올 경우에는 오히려 어, 이런 에스티팜에 대한 관심도가 꾸준히 올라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A, 어, 이런 에이즈 치료제의 원료를 대고 그리고 씨디엠오 어, 생산을 해주는 기업이 바로 에스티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 외에도 사실 이번에 이제 노바티스가 실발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미국 외, 네, 미국의 지역 성장, 어, 성장률이, 성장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국 외 지역에서 칠십 퍼센트 나오는데 이 미국의 지역에서 씨디엠오를 해주는 기업, 그러니까 이 치료제를 대신 생산해주는 기업이 바로 에스티팜이에요. 그러니까 이 유전자 치료제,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알엔에이 쪽, 어, 올리고 핵산 쪽 이런 쪽에 대해서는 에스티팜이 현재로서는, 어, 세계 삼 위의 기업이지만 올해 연말 내년 초에 이제 이런 올리고동이 이제, 어, 확장이 될 경우에는, 완공이 될 경우에는 세계 일 위 기업이 됩니다. 세계 일 위 기업으로서의 씨디엠오 기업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씨디엠오 중에서도 가장 성장률이 크다고 할 수 있는 유전자 치료제, 알엔에이 치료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결국에는 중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퇴출이 되고 있고요. 미국의 생명보안법으로 인해서 중국의 씨디엠오 기업들의 퇴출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미 점유율이 깎아먹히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탑 파이브 기업에서 두 개 연구 기업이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퇴출된다면 나머지 세 개 기업이 어, 대부분의 이제 독과점 체제를 유지, 어, 만들 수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세계 일 등 기업이 에스티팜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수혜 정도가 결코 작을 수밖에, 결코, 결코 작지 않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알엔에이 기술이 확장이 되고 있고요. 생산 능력 확대를 통해서 세계 일 위 기업으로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나 유전자 치료제 시장에 대한 전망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쪽 시장이 앞으로 바이오, 어, 제삼 세대 치료제 시장을 어, 이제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할 것이다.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만큼 성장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부분이라는 것이고, 특히 이런 유전자 치료제, 알엔에이 치료제 이쪽이 지금까지는 희귀, 어, 희귀병에 대한 치료제로서 역할을 했다면은 이제는 이쪽에 대한 시장이 희귀병에서 이제는 만성 질환까지 시장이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충분히 관심을 가질 때가 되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나 이제 올리고핵산 치료제 씨디엠오 쪽에서는 아시아 일 위, 글로벌 삼 위인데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삼 위에서 일 등으로, 왜냐면 올해 연말쯤에 그리고 내년, 늦어도 내년 초쯤에는 이제 확장 시설이 이제 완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에 따라서 제이의 올리고동의 증설이 된다면 세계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며, 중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퇴출이 되고 있는 만큼 그 시장을 오롯이 어, 뺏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에스티팜이다. 왜냐, 에스티팜이 매우 시기적절하게 증설을 완료했기 때문에 그 증설된 물량은 중국 기업들이 이제 놓고 가는 그런 물량들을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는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어, 따라서 시장 점유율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어, 세계 일 등 기업을 이제 에스티팜이 다시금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뭐 미국의 에프디에이, 일본, 유럽의 뭐 이엠에이, 더블유에이치오 대부분의 이제 주요국들에서 이미 임상이라던가 결과를 다 통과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생산 시설에 대한 노이즈는 거의 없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씨디엠오 기업으로서의, 특히나 바이오 기업으로서의 생산 시설에 대한 그런, 어, 허가 기준이 상당히 빡세요. 그래서 이, 보통 이쪽 쪽이, 이쪽 섹터가 보통은 독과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씨디엠오 쪽에서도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론자라던가 혹은 이제 중국의 우시앱텍, 우시 바이오로직스 이런 기업들 정도가 독과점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제, 어, 유전자 치료제 쪽, 알엔에이 치료제 쪽에서도 뭐 에스티팜이라던가 여기 나와 있는 애질런트, 그리고 중국의 우시앱텍 이런 정도가 이제 독과점하고 있는데, 이제 우시 바이오로직스, 우시앱텍이 퇴출되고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시장을 이제 에스티팜 등이 가져갈 수 있고, 에스티팜이, 어, 시기적절하게 증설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수혜가 가장 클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매출이라던가, 어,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성장을 진행하면서 다른 씨디엠오 기업들이 보통은, 어, forward 피알 기준으로 대략 한 오십 정도를 받고 있어요. 삼십오에서 오십 정도 받고 있는데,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이십오 정도밖에 forward 피알 기준으로 되지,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 정도로만 valuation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주가에 대한 상승폭이 꽤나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지금부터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기업들 대비 이제 피알을 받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게 성장성이 가장 큰 기업 중에 하나가 에스티팜이에요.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 론자 이런 대부분의 씨디엠오 기업들보다 성장률이 훨씬 더 큰 기업이 에스티팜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어, 제가 봤을 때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어, 어, 이런 컨센서스적으로는 올해 기준으로 대략 한 사백오십억 정도, 내년 기준으로 육백억, 순이익이 칠백이십억 정도 예상되고 있는데 저는 훨씬 더 높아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는 topline 발표라던가 아니면은 수주 잔고, 수주액 정도, 어, 수주액에 대한 그런 증가 규모를 봤을 때는 올해는 당기 순이익 기준으로 오백육십억 정도 전 충분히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내년은 칠백이십억에서 팔백억까지도 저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다른 기업들의 보통 forward 피알 기준으로 삼십오에서 오십 정도 받고 있는 것에 반해서 이런, 어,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억 정도 돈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육백칠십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향후 최소 이 년, 삼 년 동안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어닝 서프가 나오면서 컨센서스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이고, 컨센서스가 올라가면 그에 맞춰서 주가가 따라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굉장히 소외되어 있었다가 최근에 바이오 장세가 불면서 특히 알테오젠을 필두로 해서 신고가를 돌파하는 기업들이 나오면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나긴, 이 기나긴 사이클에 대한 박스권을 돌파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부터 약 오 년 동안 박스권 장세를 그리고 있고 이 박스권이 조금 더 작아지고 있는 그런 형태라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뚫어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현재로서는 에스티팜 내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칠백이십억 정도, 저는 칠백이십억에서 팔백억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에 따라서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대략 한 이십 대 초반에서 대략 한 이십오 정도의 forward 피알 이 년 뒤, 어, 내년 기준으로, 내년 forward 피알 기준으로는 이 정도의 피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삼십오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을, 있을 거라 보고 있어요. 평균적인 씨디엠오 기업들의 피알이 삼십오 정도 되기 때문에 이쪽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세계 일 등이라는 것이 시장에 알려지게 된다면 결국, 어, valuation re-rating이라던가 혹은 valuation 프리미엄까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나 최근에 에스티팜은 매수를 진행했죠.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따라서 현재로서는 약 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꾸준하게 에스티팜에 대한 추가 매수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저는 한 번 더, 어, 비중을 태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지지라인이 조금 더 확고해진다거나 혹은 변곡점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저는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당연히 그때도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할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생산 능력 확장되면서 세계 일 등 기업이 되면서 valuation 프리미엄까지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점, 고성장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중국 기업들까지 퇴출되기 때문에 나머지 시장 점유율을 가져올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에스티팜이라는 점, 특히나 미국이 중국 바이오제약에 대한 규제가 가면 갈수록 강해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중국의 대표적인 씨디엠오 기업이죠. 우시바이오로직스, 우시앱텍 이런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빼앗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활용점정으로, 어, 실질적인 법안 가결까지 된다면은 이쪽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커질 수 있다. 왜냐하면 미국은 중국의 바이오제약 사업을 국가 안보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중국의 바이오제약에 대한 생산 시설이라던가 혹은 바-, 어, 중국의 바이오 기업들 혹은 중국의 치료제들이 미국 시장에 도-, 어, 진입할 때 이건 국가 안보와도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히고 있는 만큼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이미 생산 능력이 이런 식으로 퀀텀 점프가, 어, 퀀텀 점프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지금 정도의 그런 컨센서스가 아직은 완공 후에 그리고 수주한고 쌓이는 것 정도의 그런 컨센서스가 아직 형성되어 있지 않고, 어, 소외되어 있었기 때문에, 소외되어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겠지만, 이런 것들이 조금씩 시장에 알려지면서 기대감이 먼저 낄 것이고, 올해 하반기부터 늦어도 내년부터는 실제 성장을 통해서 이걸 보여줄 것이고, 그에 따른 시장의 기대감과 value re-rating이 동시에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에스티팜은, 어, 자체적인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이제 바이오 혹은 치료제에 대한 개발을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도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만약에 신약 개발에서도 좋은 결과를 낼 경우에는 피알이 삼십오가 아니라 뭐 오십 혹은 다른 신약 개발 기업들처럼 뭐 백 이렇게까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먼 미래의 일이겠지만 이런 것들도 좀 염두를 해두면서 장기적으로 지켜봐야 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에스티팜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 빠르면 올해 내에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 도약을 할 것이고요. 시장에 대한 성장과 더불어서 신약 개발까지 이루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 프리미엄에 대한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성장뿐만 아니라 그럼 그에 따라서 다른 기업들 정도의 valuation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value를 받을 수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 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에 따른 upside는 각자가 한번 판단해볼 일이고요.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티팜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주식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만 기쁜 메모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드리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필승했습니다. 필승!